안녕하세요. 집에서 콜드브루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콜드브루 도구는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반드시 살균을 해주어야 하지만 이거는 플라스틱 컵으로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손을 대지 않는 걸로 위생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총 3개의 컵이 필요한데요. 1번 컵, 아무 구멍도 뚫려 있지 않고요. 2번 컵은 바늘로 구멍을 뚫어야 하고요. 3번 컵도 바늘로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1번 컵에 뚜껑을 뒤집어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2번 컵에는 종이 필터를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0.32 갈은 30g 넣어줍니다. 300ml 정도의 콜드브루를 내릴 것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템퍼로 위에를 평평하게 다져주는데요. 템퍼가 없으면 이렇게 평평하게 생긴 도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꾹꾹 누르기보다는 모래성 쌓듯이 천천히 다져준다는 느낌으로 두 번째 필터를 끼워줍니다. 뚜껑을 거꾸로 1번 컵과 마찬가지 장착해 주시고요. 3번 컵을 위에 장착해 줍니다. 정도를 채워주는데요. 끓인 물보다는 마실 수 있는 물을 사용하시는 게 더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평을 반드시 잘 맞추시고요. 물의 속도가 이 정도로 내려오는 것이 좋습니다. 1초에 한 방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1번 컵에 2번과 3번 컵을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3시간 정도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5시간 이후의 모습입니다. 물이 거의 다 내려와서 약 300ml 정도 내렸는데 아직 이 정도 부족한 걸 볼 수 있어요. 1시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다 내려진 커피는 냉장고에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